자, 이번에는 2023학년도 사관학교 1번 단원은 지수입니다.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녀석의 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입니다. 이것을 여기다가 다시 한번 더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2의 마이너스 2승은 어떻게 됩니까? 3의 마이너스 2승은 9분의 1이죠. 3의 마이너스 2제곱입니다. 승이란 말은 일본말. 그리고 3의 마이너스 3제곱은 얼마? 27분의 1입니다. 분의 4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번분수 계산하는 방법대로 해도 되지만은 우리가 가장 수학의 기본인 형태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하자. 얼마를 곱할까? 바로 27을 곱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 눈치챌 수 있죠. 그래야 이 분모의 지저분한 녀석들이 다 사라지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해주면은, 자, 9분의 1 곱하기 27이니까 약분돼서 얼마다? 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27, 약분 쪽쪽 해갖고 얼마? 더하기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왜 계산할 필요가 없느냐? 얘가 얼마죠? 4죠. 얘도 4죠. 약분이 되죠. 고로 얼마다? 27이다. 정답은 몇 번? 3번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